안녕하세요. 메이저의 시선으로 차트를 해석하는 주식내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는 항상 불리한 타이밍에 용기가 생깁니다. 입니다. 이런 경험이 많이들 있으셨을 텐데요. 왜 항상 내가 주식을 매수하고 난 뒤엔 하락을 할까? 왜 머뭇거릴 때는 이미 늦고 용기가 생길 때는 고점 근처일까? 이 질문들을 차트가 아니라 시장 참여자의 심리 구조로 풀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용기가 필요할 때 들어가야 수익이 난다. 남들이 무서워할 때 주식을 사야 한다. 이 말은 틀리지는 않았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실제로 용기를 느끼는 타이밍입니다. 실전에서의 용기는 대부분 다음과 같은 조건이 갖춰졌을 때 생기게 되죠. 가격이 이미 충분히 올라와 있고 주변에서 같은 방향의 이야기가 들리고 뉴스, 논리, 차트 해석이 하나로 정렬이 되고 이번에는 다르다는 설명이 완성됐을 때 우리는 이렇게 느낍니다. 이제는 들어가도 되겠다. 이 정도면 확률이 높은 것 같다. 하지만 이 타이밍은 시장 구조적으로 보면 대부분 불리한 자리입니다. 왜 불리한 타이밍에만 용기가 생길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장은 불리한 자리에서만 안심을 주기 때문이죠. 유리한 자리는 늘 불편합니다. 설명이 부족하고 확신이 없고 들어가면 바로 흔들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반대로 불리한 자리는 아주 편안합니다. 가격이 이미 많이 움직였고 과거 차트가 증명해 주는 것 같고 뉴스가 뒤에서 밀어주며 주변에 공감이 생깁니다. 이때 생기는 감정이 바로 용기처럼 보이는 안심입니다. 하지만 이건 용기가 아니라 동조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 그렇다면 메이저 투자자는 언제 움직일까요? 메이저가 움직이는 구간은 대부분 개인이 가장 불편해하는 자리입니다. 아직 설명이 부족할 때, 뉴스가 애매할 때, 가격이 재미없을 때, 확신이 생기지 않았을 때인데요. 왜냐하면 메이저에게 중요한 것은 정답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유리한 확률이기 때문입니다. 확신이 필요한 자리라는 것은 이미 많은 참여자가 같은 방향으로 몰렸다는 뜻이고, 이 말은 곧 수익 구조가 이미 소모되었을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자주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분석해서 들어갔다. 차트를 보고 판단했다. 하지만 실제로는 판단이 아니라 납득이 끝났을 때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둘은 전혀 다른데요. 판단이란 불완전한 정보 속에서 확률을 감수하는 행동이고, 납득이란 설명이 끝난 뒤 안심하고 따라가는 행동이죠. 시장은 언제나 납득된 뒤에 들어오는 자에게 가장 가혹합니다. 왜냐하면 그 시점은 이미 가격에 모든 설명이 반영된 뒤이기 때문입니다. 불리한 타이밍에는 항상 비슷한 신호가 나타납니다. 들어가기 전보다 들어간 뒤가 더 편안하고 손절 생각이 거의 들지 않고 이건 길게 가져가도 될 것 같다 는 생각이 들게 되죠. 이 상태는 안정이 아니라 위험 인식이 줄어든 상태에 가까울 수 있습니다. 메이저 투자자는 이 순간을 노립니다. 가장 많은 시장 참여자가 가장 비슷한 생각을 하는 구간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움직여야 할까요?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용기가 필요할 때가 아니라 불편함을 감수해야 할 때입니다. 설명이 부족할 때, 확신이 생기지 않을 때, 오히려 왜 이걸 사야 하는지 라는 질문이 남아있을 때, 이 구간이 바로 구조적으로 유리한 자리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물론 이 자리는 쉽지는 않겠죠.
바로 반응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고 조정이 먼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메이저 투자자는 이 구간에서 비중을 나누고 시간을 사용하고 확률로 운영합니다. 우리는 대부분 불리한 타이밍에 용기가 생깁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분석을 못해서가 아니라 시장 구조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다 알겠지? 이제 안심해도 되겠지? 하지만 그 순간이 가장 조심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용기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용기가 생기는 순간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좋은 투자란 확신에 기반한 투자가 아니라 구조적으로 유리한 확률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좋은 회사에 좋은 시간을 사고 확률로 견디는 방법은 메이저 투자자의 방식입니다. 우리가 메이저와 같은 시선을 가질 때 시장을 바라보는 통찰력은 더욱 높아지겠죠? 오늘 영상이 투자 관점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